안녕하세요. 마스TV 구독자 여러분, 화성시 미디어센터 이용자 여러분, 그리고 우연히 들르신 분들 그 누구나 대환영입니다. 저는 화성시 미디어센터에서 말하기 스피치 분야 강의를 담당하고 있는 김진이 강사입니다. 세계적 리더의 빛나는 스피치 비법 세 번째 이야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링컨의 스피치 비법을 공개했었습니다. 제가 아주 간략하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마무리를 했는데요. 그의 스피치 비법 두 가지. 어떤 게 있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제가 지금 힌트를 드렸는데요. Simple is the best. <laughs> 제한된 시간에 짧게 말하는 연습을 우리가 반복해서 한다면 우리는 말의 능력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강사님, 저는 십 분짜리 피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 저는 무대 앞에서 한 시간 정도 강의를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이 분명 있으실 거예요. 짧은 이야기든 긴 이야기든 내용이 적든 많든 내가 하고자 할 주제가 정해졌다면은 그 내용을 이 분으로 압축해서 정리해서 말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것이 링컨이 가지고 있는 스피치 팁 중에 하나입니다. 내가 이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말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덜 중요한 이야기, 사족이 될 만한 이야기, 그리고 반복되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걸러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마지막에는 엑기스만 남게 되죠. 그것을 정리하는 말하기를 한다면은 우리는 제한된 시간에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진짜 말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이 분 안에 짧게 끝내는 게 오히려 편하지 않을까라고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듯한데요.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길게 말하는 것보다 짧게 말하는 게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임팩트 있게, 어, 호소력 짙게, 그리고 장악력 있게 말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은 내가 할 이야기들을 이 분으로 압축해서 직접 소리를 내서 한번 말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짧은 시간에 말을 할 수 있는 능숙한 스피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쓰리 에스 스피치 비법도 기억하라 라고 제가 지난 시간 강조했습니다. 쓰리 에스란 Speedy, Simple, Sensitive 였습니다. 여기에서 스피디는 말의 빠르기가 아닙니다.
길게가 아니라 짧게 말을 하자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첫 번째 강조했던 이 분 안에 끝내기 말의 내용과 조금 비슷한 결이죠. 비슷한 맥락이죠. 그리고 간단하게라는 것은 복잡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 어려운 이야기도 최대한 쉽고 담백하게, 복잡한 이야기도 조금 더 정리해가면서 말을 하는 습관을 갖게 된다면은 상대방이 이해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그 말하기가 잘 들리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말을 했을 때, 아, 저 사람의 말하기는, 어, 훨씬 듣기 좋아 라고 평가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 감성적으로 말하기가 있는데요. 어떤 이론을 정립해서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어, 사실 팩트만을 전달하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우리가 하는 대부분의 말하기는 상대방의 가슴에 그리고 감동을 줄 수 있는 이야기를 전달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동까지는 아니어도 교감하고 공감하는 말하기가 필요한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쓰리 에스 스피치를 제가 계속 강조를 했었습니다. 링컨의 스피치 비법 두 가지, 우리 머릿속에 꼭 저장해 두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어떤 인물의 스피치 비법을 공개할지 제가 바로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일 카네기의 스피치 비법을 오늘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데일 카네기 하면은 어떤 게 연상되시나요? 거의 많은 분들이 인간관계론, 성공하는 말하기, 뭐 부자 되는 습관 이런 식으로 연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거의 다 인간관계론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어요. 데일 카네기는 성공과 열정을 부르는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말을 상당히 잘했던 인물로도 알려져 있죠. 음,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인간관계론을 비롯해서 자기관리론, 뭐 성공대화론, 뭐 일 퍼센트 대화습관 이런 식으로 화술에 관련된 말하기에 관련된 책과 뭐 이론들을 많이 만들고 정리했던 인물이고요. 천팔백팔십팔 년에 출생을 했어요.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까지 생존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사회생활을 하면서 실패를 거듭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본인이 대화와 연설 기술을 강연을 하게 되면서 그의 이름이 그때부터 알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천팔백팔십팔 년 이때는요, 사실은 스피치라는 개념도 없었고요. 뭐 커뮤니케이션, 뭐 말하기, 대화법 이러한 이론 자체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론들을 정립한 선구자로 알려져 있고요. 이론을 정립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책도 출간을 하고, 그리고 본인이 출간한 책, 정립한 이론들을 많은 상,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하고 뭐 강의를 하고, 예, 그랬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오 년간의 심혈을 기울인 끝에 탄생한 책이 바로 인간관계론이라는 건데요. 전 세계적으로 육천만 부가 판매가 됐다라고 알려져 있고, 이것은 실로 경이로운 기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거예요. 어떠한 이야기를 하든 누군가의 말을 빌려서 하면은 그 말이 훨씬 설득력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 누군가는 내가 얘기하는 그 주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권위자, 전문가 혹은 경험자의 말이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냥 내가 알고 있는 이론들을, 내가 알고 있는 사실들을 나열식으로 정리해서 전달한다면 그건 그냥 일반 전달자에 불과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정한 어떤 스피커로서, 연사로서 설득력을 갖춘 말하기를 하고 싶다라면은 누군가의 말을 빌려서 사례를 중심으로 말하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단순 명료. 링컨의 말하기 비법과도 비슷하죠. 거의 일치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의 고집이 생기면 생길수록, 어, 경험치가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는 할 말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알고 있는 내용에서 덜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걸러내는 좀 습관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말의 다이어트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중요한 내용을 남겨두고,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남겨두고, 상대방에게 필요할 만한 내용들을 남겨두고, 어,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살짝 뒤편에 빼거나 혹은 없애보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즉흥 발표입니다. 즉흥 말하기가 아니라 즉흥 발표예요. 개념 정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데일 카네기가 이런 말을 했대요. 즉흥적으로 말하지 마라. 대신 즉흥 발표를 하라. 이게 어떤 거냐면은요. 그저 장황하게 늘어놓는 그런 말하기를 하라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준비되어 있는 내용이 있다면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즉흥적인 발표를 해보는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그럼 마지막으로는 어떠한 비법을 공개할지. 자, 철저한 계산.
세 번째 이야기와 좀 비슷한 결이에요. 계산이 필요하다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할 말이 있을 때 특히나 공식적인 석상에서 몇 분 정도 말을 하는지, 관객들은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나는 어떠한 장소에서 말하는지 미리 한번 사전 점검을 해보는 게 필요해요. 그 분위기에 압도되지 않도록, 내가 발표할 때 불안하지 않도록 말이죠. 그 다음에는 철저하게 계산을 해야 합니다. 아, 내가 할 말들이 이 정도의 내용인데, 어, 앞에 요 분량은 몇 분 정도, 중간에 요 분량은 몇 분 정도, 끝에 요 분량은 몇 분 정도 말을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조금씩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죠. 근데 사실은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정리한다고 해서 그대로 실천이 되거나 그대로 정돈이 되진 않아요. 하지만 어느 정도 내가 상상을 하고 말하기를 한다면은 비슷하게 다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네 가지의 비법을 후루룩 정리를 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첫 번째, 사례를 중심으로 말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단순 명료하게 말하는 것. 세 번째, 즉흥 발표를 해보는 것. 네 번째, 가능하다면 녹음기에 대고 연설한 후에 들어보는 것. 그리고 철저한 계산을 하는 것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제가 이 성공한 연사들 그리고 위인들의 스피치 비법을 공개하면서 이 얘기를 덧붙입니다. 어렵지 않아 보이지만 어려운 것이다. 네. 아주 단순해 보이지만 이 기본기를 충실하기가 쉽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일상 속에서 연습을 하라라고 제가 일 주차, 이 주차 그리고 삼 주차까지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나 혼자만 있는 건 아니시죠? 네. 여러분들 누군가와 함께 소통할 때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잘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고 정리되는 편안한 그리고 잘 갖추어진 말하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무료 강좌 마지막 네 번째 시간이고요. 다음 주도 세계적 리더의 빛나는 스피치 비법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다면 제 내용에 고개를 끄덕이면서 경청해 주셨다면 마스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